마가복음 이 장에서는 사람들이 중풍병자를 데리고 온 다음에 지붕을 뚫고 내려왔던 그 독특한 사건이 있지 않습니까? 그때 굉장히 좀 기억에 남을 만한 그 일에서 예수님이 일부러 이 사람을 고쳐주시면서 너가 병이 나았다 가라 그런 말보다는 너가 죄 사함을 받았다라는 독특한 얘기를 하시거든요. 죄 사하는 권세가 있는 줄을 알게 하시려고 한 거긴 한데 어, 좀 특이한 거죠. 의사가 환자한테 나았습니다 가세요라는 말이 당연히 맞는 말이지 어, 죄 사함을 얻었습니다, 의인이 되었습니다, 이게 되게 동문서답 같잖아요. 그러니까 어, 이건 좀 예수님께서 깜짝 놀라라고 그 기억에 남을 만한 이런 얘기를 하신 건데 이 죄사함에 대해서 굉장히 많이 얘기를 하세요. 예, 죄사하는 권세가 있는 줄 너희로 알게 하려 하노라. 그리고 또 다음 장에서도 다음 부분에서도 그 레위 마태가 세관에 앉아 있을 때, 그러니까 어, 돈을 뜯어먹고 있을 때입니다. 예, 민족들에게 돈을 뜯어먹고 있을 때, 죄를 짓고 있을 때 예수님께서 그를 부르시거든요. 죄인을 부르시는 것이 여기서도 표현이 되고 그 또 죄인들과 함께 식사하시는 것, 세리와 죄인들과 함께 식사하는 것, 이런 걸 통해서 예수님이 죄를 사하는 자, 죄를 용서하는 자로 많이 표현이 되고 있습니다. 어, 여기 바리새인들 입장에서는 죄인이라는 게 뭔가 당연히 율법을 지키지 않는 것이 죄라고 생각을 했어요. 그게 또 맞는 말이기도 한데, 그러니까 우리는 율법을 지킴으로써 우리는 죄인이 아니다, 어, 의인이다 이런 걸로 생각했었는데 그들은 뭐 금식이라든지 아니면은 안식일을 지키는 것 이런 것들을 좀 생각을 했었습니다. 근데 예수님께서는 이 금식을 하지 않는 예수님의 제자들, 먹고 있는 자들에게 어, 뭐 신랑과 같이 있는데 예, 금식을 할 수 있는가? 예, 잔치 때 혼인집에서 신랑이 있는데 금식을 하는 것은 옳지 않다. 오히려 먹는 것이 맞지. 이렇게 얘기를 하시고 또 어, 안식일 날 제자들이 이삭을 그 잘라 먹었던 그 일로 인해서 그 안식일을 지키지 않았던, 율법을 지키지 않았던 제자들이 어, 죄인이 아닌가라는 것을 예수님한테 반문을 하는데, 아니 다윗도 먹었어. <laughs> 그러면서 이제 진설병을 먹었던 일, 아비아달이라는 그 제사장이 줬잖아요. 그러니까 다윗이 사울을 피해서 도망다닐 때 그때 이 진설병을 줘서 먹었는데 아비아달 제사장 같은 경우에는 결국에는 사울에게 죽거든요. 그러니까 순교를 당한 대제사장입니다. 그의 일이 잘못됐는가, 다윗이 잘못됐는가, 그렇게 말할 수 없죠. 여기서 예수님께서 마지막으로 강조하시는 게 어, 안식일이 그 있는 것은 사람을 위한 것이지 사람이 안식을 위, 안식일을 위해서 있는 것이 아니다. 이것을 또 따지고 보면은 이 안식일을 율법을 얘기하면서 얘기를 했었으니까 그 사람이 율법을 지키는 게 맞긴 한데 어, 율법을 지키기 위해서 사람이 있는 게 아니라 사람을 위해서 율법을 하나님이 주신 거예요. 선물로. 그것처럼 그 말씀이신 예수 그리스도, 율법보다 더 큰 존재이신 말씀이신 예수 그리스도가 우리를 위해서 오셨다, 우리를 위해서 일하신다라는 것이 이렇게 마가복음 이 장에서 진행되고 있는 겁니다.